전편에 이어 오늘은 칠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칠 위는 당시 무디즈를 대표했던 이토 치나미입니다. 아이돌급 미소녀로 현지에서도 인기가 좋았지만 국내에서는 지금의 이시카와 미호 이상이었고 한국인이라는 소문도 꽤 있었던 배우였습니다. 돌아보면 치나미는 유니콘 같은 존재라 생각되는데 이천십팔 년 가을 갑자기 본인의 블로그를 폐쇄하면서 의문을 남기더니 이어서 계획된 이벤트에 불참하는 등의 은퇴를 암시했고 얼마 후 판자에서 치나미의 모든 작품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일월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았죠. 이렇게 자신의 많은 작품을 지울 수 있다는 건 그 정도의 능력도 있다는 건데 때문에 단순히 주변에 걸려서 은퇴한 게 아닌 뭔가의 백그라운드 설이 회자되기도 했습니다. 치나미는 이천십팔 년 초 비디오 영화에도 출연했는데 작품의 퀄은 떨어졌지만 신선한 모습을 보여줬던 영화였고 무엇보다 이미 알고 있던 그녀의 작은 얼굴을 새삼스레 확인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토 치나미는 레전드급의 활동이 아닌 레전드급으로 사라진 배우가 아니었나 생각되네요. 육 위는 카와이의 역대급 배우였던 사쿠라 유라입니다. 청초한 외모와 비율 좋은 몸매로 상당한 인기가 있었고 업계 여배우지만 진짜 아이돌 같은 느낌으로 현지는 물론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좋아했던 배우였습니다. 그렇게 활동하던 이천십오 년 오월 갑자기 복통으로 쓰러져 병원에 가는 일이 생기는데 진찰 결과 난소암을 확진받았고 응급수술 후 입원 중이라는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죠. 이후 완쾌된 듯 활동을 재개하다가 유학으로 인한 휴업과 복귀를 거쳤고 마스카츠 활동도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이천십칠 년 삼월 난소암이 재발하여 결국 요양을 위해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사쿠라 유라는 카와이계에서 레전드로 불리는 배우였고 지금 복귀해도 한방에 일군에 들어갈 정도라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건강에 대한 의문이 많은 가운데 이후 어떤 소식도 전해지지 않고 있네요. 오 위는 이천십 년대 키카탄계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우에하라 아이입니다. 데뷔 이후 여배우 순위에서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난 적이 거의 없고 줄곧 일 등을 싹쓸이 하다시피 활동했습니다. 엄청난 다작으로 다져진 연기력은 뛰어난 편이지만 다소 오버하는 연기와 성형티 나는 얼굴 그리고 몽땅한 몸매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여배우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노무 업계에 진출하는데 양쪽을 오가면서도 인기가 죽지 않았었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봄에 은퇴를 발표하며 백인과 함께하는 에이브이 런닝맨이라 불리는 작품을 남기게 되는데 이 작품은 에이브이를 안 보는 사람들도 알 정도로 여러 개의 패러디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 후 잊혀지다가 이천십구 년에 탤런트로 복귀했고 다양한 사업을 하면서 업계에 대한 관심을 표하던 중에 에이브이 신법을 찬성하는 메시지를 남기는데 물론 본인은 여배우의 처우와 촬영 환경의 개선을 위한 말이었지만 업계는 물론 여러 곳에서 반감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은퇴하면서 모든 걸 주고 떠난 배우 중에 한 명이라는 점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사 위는 another class로 불리는 호노카입니다. 그야말로 레전드라 부르기에 전혀 아깝지 않은 배우이자 에이브이 업계의 흑역사 얘기가 나올 때면 늘 먼저 거론되는 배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호노카의 시작은 우울했지만 이천육 년에 개최된 에이브이 오픈에서 우승을 하며 탑자리에 올랐고 이천칠 년에 열린 스카파의 여우주연상 수상 후 업계에서 더 유명한 사람이 되었으면 한다는 소감을 남겼었죠. 주로 공격적인 성향의 연기로 교사 역할의 작품이 많았고 은퇴작도 교사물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백육십이 안 되는 키지만 더 크게 보이는 몸매와 피지컬로 남배우들을 압도하며 호노카 센세로 불렸고 그렇게 리즈 시절이 계속되다가 이천팔 년 십이월에 은퇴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파란만장했던 호노카의 인생은 엔에이치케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세상에 알려지면서 대중의 주목을 받았고 이후 본명인 시모무라 아이로서 일반 배우로 활동 중입니다. 삼 위는 근육질 슬렌더계의 전설 아이다 유아입니다. 이천사 년 데뷔 후 아오이 소라와 함께 에스원의 초기 양대산맥이었고 외모로 한일 양국에서 큰 인기를 얻었지만 작품에서는 호불호가 있었습니다. 업계의 최적이라는 눈빛과 골반 라인 그리고 작품마다 시원스런 연기를 보여주며 이천육 년 스카파에서 여배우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에스원 전속으로 정규적인 작품을 내는 동시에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몸매 라인은 꽤 많은 스타일 아트작과 이미지 비디오로 소비되며 리즈 시절을 보냈습니다. 괜찮은 드라마작이 없어서 최근 유행하는 작품을 통해 유아의 외모와 피지컬을 다시 보고 싶기도 하네요. 아이다 유아는 에이브이 역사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레전드 중에 한 명으로 회자되고 있고 이천팔 년 은퇴 이후에도 많은 총집편과 복각판이 발매되었습니다. 이 위는 강아지상의 귀여운 얼굴, 그러나 엄청난 몸매의 아사미 유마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legend of legend죠. 유마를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수작이 많은데 디브이 일삼칠사의 첫 씬과 에스오이 일육육의 마무리를 보면 유마가 어떤 배우인지 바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거의 모든 작품에서 top tier의 연기를 보여주는가 하면 겉으로는 가녀린 비주얼이지만 곧 알게 되는 반전 미도와 골반은 지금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완벽했고 몰입감의 시너지를 더했습니다. 이렇게 간유마로 활동하다가 이천십삼 년 어느 날 촬영 현장에서 속의 불편을 느끼고 병원을 가게 되는데 난소암 판정을 받으며 그날 촬영이 에이브이 배우로서 마지막 촬영이 되었습니다. 이후 치료에 전념하기 위해 휴업을 했고 다행히 완치되어 에이브이 팬들은 유마의 복귀를 바랬지만 수술 자국이 남게 되어 일을 더 이상 못한다는 것이 분하다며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돌아보면 아사미 유마가 얼굴로 탑이라고 할 수는 없어도 에이브이 배우로서의 본질에 완벽했다고 말할 수 있고 이 점은 지금의 탑인 카와키타 사이카가 떠오르는 대목입니다.
일 위는 무려 십육 년간을 인기 배우로 활동했던 요시자와 아키호입니다. 섹시한 눈빛과 연기로 지금도 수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여배우로 전체적인 밸런스와 비주얼은 최고라 불리고 있습니다. 업계에서 오랜 기간 활동하면서도 하드한 작품을 찍지 않았지만 최선을 다하는 게 느껴졌고 그 때문에 활동하는 내내 인기가 죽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 팬미팅을 개최하며 리빙 레전드로 불렸고 이천십구 년 삼월 십육 년간 천오백 개의 작품을 남기며 에이브이 활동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소식에 일본 팬들은 물론 아키호와 함께 학창시절을 보낸 한국 팬들도 많은 아쉬움을 표했고 지금도 복귀하기를 바라는 팬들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렇게 불꽃처럼 활동했던 그녀들의 작품을 보면 복귀하여 최근의 시리즈나 컨셉으로 다시 보고 싶은 마음도 있으나 한편으로는 몇몇 여배우들의 복귀 작품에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것을 볼 때 어쩌면 그녀들이 우리의 기억 속의 시간에 멈춰있는 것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순위에 포함되지 않은 아오이 소라는 알려진 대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중이고 아스카 키라라는 다른 활동을 하며 업계에서 잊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레전드라 불리는 여러 여배우들이 있지만 다 소개하지는 못했네요. 또 다른 주제를 통해 다음 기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복귀했으면 하는 십오 인의 레전드 여배우들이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